한국군이 마르고 닳도록 쓴 엠 사십팔 패튼과 케이 이백을 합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엠 사십팔 패튼과 케이 이백 두 무기를 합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 텐데요. 먼저 한국군이 현재 운용하는 엠 사십팔은 월남전 때 도입한 걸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를 거친 버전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 진행된 업그레이드는 팔백십 마력 가솔린 엔진을 칠백오십 마력 디젤 엔진으로 교체하고 전자식 사격 통제 장치를 도입하는 등 여러 가지가 개선됐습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엠 사십팔은 총 육백 대가 운용됐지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케이 투 흑표 삼 차 추가 양산이 승인되자 이백 대는 전량 퇴역했고 현재는 사백 대 정도 운용되고 있는데요. 이 남은 사백 대도 퇴역할 예정이었지만 이천이십이 년에 대한민국 폴란드 방산계약으로 케이 투 추가 양산분이 폴란드로 긴급 수출되면서 퇴역이 미뤄지게 됐죠. 남은 사백 대의 엠 사십팔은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와 강철 사이드 스커트 등이 적용된 엠 사십팔 결정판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이번에 함께할 케이 이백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실전 배치돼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업그레이드됐고 파생형 포함 이천오백 대가 운용되고 있습니다. 엠 사십팔에 비하면 정정하지만 케이 이백도 실전 배치된 지 사십 년이 되어가는 생각보다 연식이 있는 무기인데요. 케이 이백은 엠 사십팔과 달리 국산이고 수도 워낙 많아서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개량 계획이 잡힌 만큼 앞으로 사십 년은 더 굴려질 예정이죠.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무기를 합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엠 사십팔이 깡통전차라는 별명이 붙은 건 비탈길도 못 오를 정도로 기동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면 케이 이백은 삼백오십 마력 디젤 엔진으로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할 수 있는 상당한 기동력을 자랑합니다. 그래서 엠 사십팔의 포탑을 케이 이백에 얹으면 두 무기의 화력과 기동력을 전부 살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엠 사십팔의 포탑이 지나치게 무겁다는 거죠. 전차 포탑 중량은 전체 중량의 삼분의 일로 전체 중량이 사십오 톤인 엠 사십팔의 포탑 중량은 적어도 십오 톤이 넘어갑니다. 반면 케이 이백의 적재 중량은 일 점 사 톤으로 이십 밀리미터 벌컨포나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는 문제없지만 전차의 포탑을 그대로 얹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케이 이백에 엠 사십팔의 포탑을 얹으려면 중량을 삼분의 일 이하로 감량해야 하는데요. 엠 사십팔의 포탑에서 가장 무거운 건 장갑으로 전차포를 막는 장갑은 케이 이백에 비하면 과잉이죠. 케이 이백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탄을 방어하는 현대 기준으로는 뒤떨어지는 방어력을 지녀서 그 이상의 화력에 노출되면 위험합니다. 이런 케이 이백은 알루미늄 합금 장갑이지만 엠 사십팔은 주조 장갑으로 쇳물을 거푸집에 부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렇기에 엠 사십팔의 포탑에서 무장을 철거한 뒤 스크랩에서 나온 재료로 포탑을 제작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러면 포탑을 재설계해야 하지만 포탑만 재설계하면 사백 대에 달하는 경전차를 싸게 만들 수 있죠. 재설계한 포탑은 주조 장갑이 아닌 용접 장갑을 적용하고 십이 점 칠 밀리미터 탄을 막는 정도로 타협해서 중량을 케이 이백에 맞춥니다.
용접 장갑을 적용하는 이유는 주조 장갑에 비해 가공하고 수리하기 편하며 장갑을 추가하기에도 좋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대 전차까지만 해도 주조 장갑이 주를 이루었지만 삼 세대 전차부터 용접 장갑이 주를 이루게 됐는데요. 백오 밀리미터의 강선포의 중량이 일 점 일 톤이고 백오 밀리미터 탄약이 오에서 육 킬로그램으로 사십 발 정도 적재하면 영 점 이 톤으로 포탑의 중량은 적어도 사 점 오 톤은 나가게 되죠. 이러면 적재 중량이 일 점 사 톤인 케이 이백에는 과적이지만 케이 이백과 엔진 출력이 같은 엠 일일이팔 엠지에스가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달고 다닐 수 있는 만큼 기동력에 큰 지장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포탑 중량은 해결해도 케이 이백의 차체로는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그대로 쓸 수 없습니다. 크고 아름다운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는 전차의 차체에 맞춰 만들어진 거라 케이 이백의 차체로는 반동을 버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케이 이백의 차체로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쏘려면 반동을 최대한 줄이는 수밖에 없는데요. 비용이 덜 들어가는 방법으로는 장약을 줄여서 저압포로 활용하는 걸 들 수 있죠. 저압포는 장약을 줄인 만큼 관통력과 사거리가 줄어들지만 속사, 지속사격 능력이 뛰어나고 구식전차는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 위력과 사거리까지 포기하지 않고 싶다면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요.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의 포구 제퇴기와 주퇴 복좌기를 케이 이백의 차체에 맞게 개량하는 거죠. 이러면 비용이 더 들어가지만 포구 제퇴기와 주퇴 복좌기만 좋은 걸 써도 반동을 최대 육십삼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면 이동간 사격까지는 장담할 수 없지만 매복이나 사격 후 이탈하는 방식으로는 충분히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채택하면 위력과 사거리 차이는 있을 수 있어도 케이 이백의 차체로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사용할 수 있죠. 아이엠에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한국형 장갑 전투 차량이란 뜻의 케이에이에프브이 사업으로 구십 밀리미터 저압포를 단 케이 이백이 만들어지기도 한 만큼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케이에이에프브이 사업은 국내 성능시험과 외국의 평가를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케이 이십일 개발로 인해 사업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엠 사십팔과 케이 이백을 합치면 어떤 단점이 생길까요? 일단 내부 공간이 좁아져 탑승 병력이 줄어드는데 비슷한 성격의 엠 쓰리 기병 전투차는 더 많은 탄약을 실어 화력이 향상됐지만 탑승 병력은 고작 두 명입니다. 그리고 케이 이백의 한계로 인해 차체와 포탄 모두 십이 점 칠 밀리미터 탄밖에 막지 못해서 그 이상의 화력에 노출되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왕 경전차로 만든 김에 정면 장갑을 증설하거나 반응 장갑을 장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하지만 중량으로 인한 기동력 저하를 고려하면 장갑을 막 추가하기는 어렵죠. 이렇듯 화력은 높아졌지만 방어력은 낮은 수준에 머무르는 이 녀석을 엠 사십팔과 케이 이백의 이름을 합쳐서 케이엠 이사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엠 이사팔의 분류는 경전차로 할 수 있지만 정찰 장갑차처럼 운용하는 게 효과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미군의 기갑 기병대가 엠 쓰리를 정찰용으로 운용했듯 케이엠 이사팔도 기갑전보다는 정찰용으로 운용하는 게 좋은데요. 다만 백오 밀리미터 강선포를 단 만큼 적진 깊숙이 들어가 정찰하면서 적 전차나 장갑차를 보는 족족 격파하는 마치 기병대와 같은 방식으로 운용할 수 있죠.
북한이 운용하는 구식전차는 물론 보병 전투차나 병력 수송 장갑차까지 백오 밀리미터로 격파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기관포로는 부수기 어려운 건물, 벙커, 방어진지 등도 백오 밀리미터 앞에서는 버티지 못합니다. 다만 케이엠 이사팔은 중국군의 기갑전력을 상대로는 고전할 가능성이 큰데요. 특히 중국군의 공사식 보병 전투차는 백 밀리미터 저어포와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둘 다 단 그야말로 불 뿜는 장갑차죠. 케이엠 이사팔이 이런 화력 괴물과 교전하면 방어력이 뒤떨어지는 탓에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로 격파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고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막을 정도로 장갑을 증설하면 삼백오십 마력으로는 어림도 없을 정도로 케이엠 이사팔이 무거워지는 수밖에 없습니다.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막겠다고 최대 속도가 시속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까지 떨어지면 아무리 경전차라도 상당한 손해죠. 그렇다면 케이엠 이사팔의 장갑을 증설하는 것 외에 생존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떠오른 스타인 드론을 활용하면 됩니다. 탑승 병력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그 자리에 드론 조작병을 태워 드론을 운용하면 적을 사전에 발견하고 교전 여부를 정할 수 있습니다. 독일 라인메탈에서 선보인 신형 주력전차 케이에프 오십일 판터도 드론 조작병을 태워 드론을 운용할 수 있는데요. 드론의 카메라로 전장을 내려다보면 전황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거기에 더해 드론으로 관측하고 포격 유도까지 할 수 있으면 유행에도 뒤처지지 않습니다. 이렇듯 케이엠 이사팔에 드론이 적용되면 정찰하러 가면서 적 기갑 전력을 격파하고 포격 유도까지 해내는 노병의 부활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만 포격 유도에는 전문 지식이 필요해서 관측 장교와 관측병으로 구성된 관측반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관측반이 케이엠 이사팔에 탑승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멀리 있는 관측반에 드론 영상 전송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그 미군도 엠텐 부커를 도입하는 만큼 경전차라는 개념은 여전히 유효하니 한국군도 주력전차를 더 도입하는 것보다 경전차 도입을 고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엠 사십팔 패튼과 케이 이백 두 무기를 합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